네, 안녕하세요. 차트의 예술 입힌 남자 주식화백입니다. 예, 금일 영상은 어, 제가 아침에 시초가에 좀 단타게 강한 흐름으로 어, 종목을 잡는 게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이 종목에 대한 어, 검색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예, 검색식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 자, 영업용 기준 여기 공일오공 치시면 됩니다. 예, 그럼 조건 검색이 이렇게 나오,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옵니다. 예, 조건 검색이 나오고, 자, 이제 새로 작성, 조건식 새로 작성을 누르시고, 예, 대상 변경을 누르셔가지고, 예, 자, 대상 변경에서 저는 어, 이제 전체로 안 하고, 예, 코스닥 종목만 웬만하면 좀 건드려요. 예, 그리고선 관리 종목 체크하고, 그 다음에 투자 경고, 우선주, 거래정지, 정지매, 정리매매, 환기 종목, 투자주의, 불성실 공시기업, 예, 이티에프, 스펙, 이티엔, 예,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뺄 거 빼시고 그 다음에 예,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조건식을 먼저 들어갈 텐데, 여기 조건식에, 자, 여기 조건식에 이제 주가, 저는 이제 일단 첫 번째 거래량이 좀 필요하죠. 예, 거래량이 왜 필요하냐? 예, 거래량 없이 이제 잡주들이 좀 많이 나올 때도 있어가지고, 예, 여기에서 일십, 백, 천만, 예, 저는 삼만으로 맞춰놓고 거래량을 예, 구구구구 해서 추가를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이렇게 거래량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주가 등락률을, 주가 등락률, 예, 주가 등락률을 이렇게 누르시면, 예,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일봉전, 예, 그 다음에 종가 대비, 예, 그 다음에 종가 등락률이, 예, 이제 영봉전 오 퍼센트 이상, 예, 오 퍼센트 이상 띄운 거, 예, 그래야 주가가 움직이는 것들이 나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예, 서른일곱 개가 나오겠죠. 이렇게, 예, 서른일곱 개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저는 주가 이평 돌파가 나와요. 예, 돌파라고 치시면, 예, 돌파, 예, 돌파, 그러면 주가 이동평균 돌파가 있어요. 예, 주가 이동평균 돌파 여기 있죠. 주가 이동평균 돌파 요거 누르시고, 자, 이게 뭐냐면 일 이평이 이십이, 어, 오 이평, 마-, 말 그대로, 자, 캔들이 오일선을 돌파하는 거를, 예, 기본적으로 걸러달라. 예, 이렇게 해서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거를, 예, 합니다. 이십일을 돌파하게 되면 벌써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어, 종목도 많이 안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 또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예, 검색을 해보시면, 자, 스물네 개로 줍니다. 자, 그리고 스물네 개로 줄고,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이제, 어, 일봉보다는 그래도, 어, 일봉 기준으로 전일보다는 좀 그래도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종가 등락률이 이렇게 나와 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거래량이, 예, 이렇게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고, 그 다음에 단기 매물을 이제 보면 우리는 돌파를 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주가 비교를 들어가서 자, 주가 비교를 들어가서 자, 보시면 어, 그래도 기준봉은 세워야 되니까 예, 보면 이렇게 잡겠습니다. 뭐 한 오봉전, 예, 오봉전 종가가 예, 일, 영봉전, 예, 오늘 영봉전 종가가 더 크게끔. 그래서 검색을 누르시면 열여덟 개가 나오겠죠. 자, 열여덟 개에서 차트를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 대부분 예, 주가가 급하게 상승했던 종목들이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가로 들어갈 게 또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일단, 그리고 동전주 같은 걸 좀 걸러야겠죠. 예, 동전주가 코스닥으로 우리가 했으니까 코스닥 중에서 동전주가 굉장히 많을 거니까, 자, 주가 범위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주가 범위, 예, 주가 범위 들어가시면 여기에서 최소한 예, 얼마 정도, 예, 그래도 예, 동전주는 걸러야 되기 때문에 예, 한 천, 아, 이천 원, 예, 일십, 백, 천 하고 여기를 뭐 구구구구 예, 체크하고 그 다음에 추가를 하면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걸러보시면 열다섯 개가 나오죠. 이천 원도 솔직히 좀 너무 싼 것 같은데 뭐 한 여러분들 뭐 기본 이거 평균적으로 천 원 잡으시는 분들도 있고 다, 다 잡으시는 분들이 다 다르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제 또 여기서 예, 볼린저 밴드를 한번 쓸게요. 예, 오랜만에 볼린저 밴드를 쓰는데, 어, 볼린저 밴드를 쓰는 이유는 자, 여기서 볼린저 밴드에서 어, 종가가 이제, 어, 돌파가 있을 거예요. 예, 돌파, 예, 여기 돌파가 있죠. 예, 이십, 예, 이, 그러니까 말 그대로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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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상향, 상향선을 돌파한다는 거는 이걸 밀고 볼린저 밴드가 올라간다는 뜻이기 때문에 예, 볼린저 밴드를 예, 하나 넣겠습니다. 그래서 상향선 상향 돌파를 하나 예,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을 해보면 여섯 개가 나옵니다. 자, 여섯 개가 나왔을 때 이게 우리가 뭐 할 때 아침에 좀, 어, 종목이 너무 급하게 따라붙지 않고 그래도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보면서 좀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서 삼현철강이 걸렸습니다. 자, 삼현철강이 걸렸고 주가 등락률이 어제보다 좀 튀어오르고 그 다음에 위에서 많이 수급이 나왔었고, 자, 다음은 현대바이오. 예, 마찬가지죠. 예, 일, 이, 삼, 사, 오. 예, 오일선의 종가보다 위에 올라왔을 테니까 여기서 걸렸겠죠. 자, 에이티피씨도 마찬가지고, 자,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예, 꽤 괜찮게 예, 수급이 나오고 N자 반등이 나오는 그런 자리가 많이 걸리겠네요. 이렇게 되면 자, 여기서 주가가 떨어지고 다시 올라오는 자리. 자, 그리고 줌인터넷도 마찬가지일 테고, 자, 안 봐도 비슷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N자 반등 자리를 제가 <laughs> 어, 만들다 보니까 만들었네요. 이렇게 해서 주가가 올라오는 자리. 그러면 요런 갭 부분을 먹을 수 있다.
예, 피엔에이치테크도 자, 오일, 오일선이니까 오거래일이니까 자, 일, 이, 삼, 사, 오, 오거래일에서 이 자리에서 뚫어주는 자리를 예, 나오면 갔다가 조정받고 올라가는 자리. 예, 요렇게 해서 나올 텐데, 예, 삼일철강도 마시죠? 마찬가지죠. 일, 이, 삼, 사, 오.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오 일에 요 날에 종가를 찍고 올라가는 주는 자리. 그러면 요런 갭 부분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예, 요런 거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고, 예, 아침에 수급이 좋을 때 한번 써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어, 요런 생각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봐요. 어, 제가 이제 검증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예, 사실상 검증을 안 했어요. 예, 어, 여러분들 써보시고 한번, 어, 느껴보시라고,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지금 만들고 이론적으로 보니까, 어, 꽤 괜찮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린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써보시고, 그 다음에 뭐 소액으로 한번 써보시고, 예, 뭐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가 이거 소개해드린 거는 저는 이게 공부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이거 좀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이거 공부 내용입니다. 저는 무조건 예, 공부 위주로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주가가 N자로, 어, 이렇게 터질 때 올라올 때, 예, 잡, 잡을 수 있는 방법들, 예, 종목 급등하는 종목들, 예, 이런 거 해가지고선 해드렸는데, 예, 요거 한번 해보시고, 예, 한번 써보시고, 그 다음에 뭐 후기 있으시면, 예, 좀 남겨주시면, 좀 피드백 같은 거, 예, 남겨주시면, 어, 감사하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써보시고, 예, 한번, 어, 즐거운 주말, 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